하나 더, 둘 더. 저기 까고 나 갈게.
아, 시롱 하나.
야, 여기 왼쪽 한번.
커비.
적군이
까놨어요.
그러면 경기 준비하고 있는 양 팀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야, 바로 이 팀 손대준 버프.
짜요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
네, 발로란트 클랜배틀 액트2 16강 4회차 매치업 손대준 버프 대 프로파티의 대결을 이어드리겠습니다.
A 가자, A 가자, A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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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야.
못 도와줘.
도와줘, 도와줘. 나이스, 나이스. 3대 3이야. 하나
아, 램프, 램프, 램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 아, 쏘리.
욕탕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시 해체 시작.
아, 까비.
야, 아깝다. 이거 사이버 필인데.
아, 너무 아깝다. 까비, 까비. 이거 거기다 나 날려볼게. 얘네 불인공 없지?
날아볼까?
하나 잡아볼게 이거.
자, 이러면 D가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.
이런 한 뭔가요? 손대준 버프.
들어온다.
미들, 미들.
밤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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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드라. 밤드라.
야, 여기. 나 핑 찍은 데 하나.
40, 40.
같이 해, 같이.
나 이거 나가볼게.
나가봐, 나가봐.
스파이크 설치.
야, 나 핑 찍은 데 조심.
나 미드 가려줄게, 미드 가려줄게.
욕탕 봐봐.
한번 해제 해봐 그냥.
한번 해제.
욕탕 봐봐.
아, 이거 먹어줘, 이거 먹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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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줘.
원이야, 일로 와. 파이파이브.
나
하이파이브 지렸다.
넌 실패했어. 도망가라고.
이롱 이거.
나이스. 나이스. 까볼래?
하나 더.
아, 올라왔다. 와.
미안.
3명.
이제 셋. 괜찮아.
야, 왼쪽에 있다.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. 할만해.
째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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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줘. 아,
한 명 남았습니다.
해고, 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반했어, 반했어.
소바 집중해.
아, 제발! 아, 아깝다.
바로 그때.
포바 할래 그냥.
포바? 야, 포바고? 오케이.
야, 포바 한번 가자 이거 진짜. 헤븐에
헤븐 기가 하나 까놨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번.
헤븐이라고? 헤븐?
맞아, 헤븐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! <laughs> 이거 이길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. 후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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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카.
하나 하나 하나. CT CT CT.
이랬는데? 나 개피.
적군이 한 명
에이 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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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까.
스킬 있어 우리.
천천히. 나 필이야.
전에 가져야 돼.
기다려봐. 나 뛰어갔어.
자, 이렇게 해서 5대 10까지 따라가고 있는 손대준 버프. 역전의 가능성을 꿈꿀 수도 있게 됐습니다.
뒤로 나왔다고요?
후카 조심해야 돼. 나이스.
궁 써줄까 궁 써줄까 이거 그냥?
궁 쓰는 게 나을 듯.
시야 확보 중.
야! 삐띠 삐띠 삐띠.
그리고 지금 프로파티도 성급하지 않은 게 우리가 크레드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스파이크 해체하기 힘들어요. 그 말은 빠지자는 얘기거든요. 예, 빠져라예요 이거.
야, 롱으로 빠져. 텔 타자.
설마 안에 있는 거 아니겠지?
아니, 없어.
여기 여기 텐데야.
아, 미안. 아, 아 쏘리 쏘리.
말지. 괜찮아. 총 못 먹는다. 총 못 먹는다. 궁 써줄게. 사이트.
확인.
강타.
자, 밀어내고
안 걸렸어요. 이거 엘보에서 몰라요? 연막 와, 솔로.
뿌리!
숨어있지.
위치
이러면 위치도 보이고 추가 킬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솔로가 3명째. 와, 다 잡혔습니다. 이렇게 경기 마무리.
아, 아쉽다.
까비. 아, 너무 아깝다.
오케이, 가보자. 바로 앞에.
나이스 맞대.
하나 더, 둘 더. 나이스!
무결점 플레이.
밑에 온다. 아, 들어왔다.
야, 근데 우리 똥총 셋이라 try 해볼만 한데 이거?
어, try 해볼만. 내가 QQ로 갈게 이거. 내가 구석에 까고 나 갈게.
아, C롱 하나.
안녕. 야, 여기 왼쪽 잡아.
커비. 해체 좀 해체 좀 해체 좀 해체 좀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잡아줘, 잡아줘.
돼.
나이스. 나이스.
뭐라고?
너무 잘해.
아, 버니님 너무 시원하게 너무 잘 질르는데요.
아, 또 대회 버니는 또 다르지.
기가 막혔다.
이거 C쪽 조심. 나 C 나 C에 페인트 하는 준비 많다.
AI 없어, AI 없어.
나 이거 garage 나가볼게.
C롱 하나.
하나 다운.
충전이 필요해.
이거 잡을까? 잡으러 가자.
C long 둘.
확인.
C롱 브리치 사이퍼.
티베 티베.
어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보인다.
오퍼 살리는 듯?
따로 안 써야겠다.
안 맞는다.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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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man.
개꿀.
파티를 열어볼까? 받아라.
뭐냐? Nice.
허비 하나 더. 이겼다고.
충전이 필요해.
Heaven 텔 heaven 텔 heaven 텔. 좀만 가리면 된다 smoke.
숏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쇼.
안 싸워도 돼. 해체.
안 싸워. Nice.
Under heaven 맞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구석 구석 구석. Nice.
Nice.
Nice man.
Mid 한번 궁 쓰고 나가볼까 나? 나 갔다 옴. 아니 그냥 갈게. 위에 있다. 다운. 사이퍼 있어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무결점 플레이.
이거 나 그냥 작갑에다가 폭탄 2개 살게. 어디 지를래?
그냥 무난한 A 가자 바로.
나 QQ로 지른다.
준비됐어, 나 간다.
역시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못 까놨어요.
Nice.
재장전 중.
실험 바로 뛰실?
오케이.
저지들게. 아 아니다. 된다. 야 뭐야 둘!
설명 처치.
사이퍼도 있어 사이퍼도.
어 사이퍼.
가자 가자.
뺑 맞았어 뺑 맞았어. 맞다 백사 백사 백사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?
진짜 어딘지 모르겠어. Nice!
공격팀 승리.
뭐야?
뭐야? 난 이제 시작인데 벌써 끝났다고?
오늘 일정 끝.
아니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.
오늘 일정 끝.
와
끝이지.
F4Q 팀 최종 진출 확정입니다.
우리 연습 열심히 해서 진짜 우선 VS는 별로 걱정 안 돼 솔직히.